어제 별 힘 안 들었다.
아, 전망대. 마지막에 올라가는 거를 끝내야 돼?
<laughs> 사진 좀 찍어야 돼. 찍을 데가 없어. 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9월 30일 추석 연휴에 저는 가족들하고 지금 주상절리, 철원에 있는 주상절리에 왔습니다. 이거 지금 <laughs> 상황이 엄청난 많은 인파로 인해서 제가 어떻게 이곳에서 방송을 할 수 있는 입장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도 혹시 몰라서 준비는 해왔는데요. 많은 인파가 명절 연휴를 맞아서 이곳을 찾은 것 같습니다. 지금 주상절리 이제 매표 입구 지나서 내려오는 계단이 좀 가파르긴 한데 데크길을 따라서 지금 이쪽 우측은 산길이고요. 좌측에 이렇게 물과 산이 번갈아 가면서 보이는 공간입니다. 특별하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은 좀 없는 것 같고요. 일단은 너무 많은 사람으로 인해서 잠시 제가 여기 공간이, 네, 여기 공간이 이제 조금 있습니다. 여기서 잠시 제가 아직도 많은 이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모퉁이, 저 사진 찍어 달라는데 잠깐만요. 아니, 저분이 사진을 찍어 달라 그래서 <laughs> 예.
저희 동섭이다, 예, 형님인데, 형님께서, 아주 등산복까지 갖춰 입으시고 오셔가지고, 하여튼 오늘 430, 잠깐만. 오늘이, 예, 434회네요. 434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9월 30일, 오늘이, 금요일인가요? 네. 오늘 토요일입니다. 예. 9월 30일 토요일 434회 시창작 토크 시작합니다. 안녕하셨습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 삶 속에 오늘 볼 명절 추석을 맞아서 어떤 분들과 어떻게 대화 나누시고 좋은 시간을 갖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곳 지금 철원에 있는 주상절리를 찾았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제가 구석진 모퉁이에서 잠시 오늘 시 낭독해 드리고 안부 소식 전하는 걸로 오늘 대신할까 싶습니다. 제가 조금 준비를 못 해갖고요. 예. 이거 상황이 조금 그런 상황입니다. <laughs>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이들의 이동하는 소리가 좀 들리죠. 예, 소음 좀 있습니다. 물소리 좀 들리고 있죠. 그래도 어쨌든 여러분들의 삶 속에 오늘도 행복한 그러한 삶들이 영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중추절을 맞으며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중추절을 맞으며 다선 김승호. 민족 고유의 명절 중추절을 맞으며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 피땀 흘리신 선조들과 그게 아니었네요. 어제 글이었고요. 예. <clears throat> 오늘 가슴에 숨긴 무궁화 꽃이었습니다. 가슴에 숨긴 무궁화 꽃 다선 김승호. 이제 지어가는 무궁화 꽃 앞에서 부끄럽습니다. 언제부턴가 언제였던가 봉우리진 무궁화처럼 시대도 세상도 부끄러워집니다. 민족의 뜻, 나라의 꽃 앞에서도 우리는 이루지 못한 친일 청산으로 뼈아픈 시대적 아픔과 허탄에 빠져들었습니다.
누구를 탓합니까? 누구의 잘못이란 말입니까? 가슴에 피멍이 들고 숨이 막혀오는 오늘 이 상황을 담벼락에서 숨죽여 부끄러워하는 무궁화꽃이 불쌍한 표정으로 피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시대가 많이 변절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지금 정권 자체가 매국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일제 친일 어떻게 청산해야 될지를 우리 고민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네, 계속되는 이러한 나라의 걱정은 누구 특정한 사람들의 걱정이 아니라 우리 자신, 개개인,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줄 이 땅에 대한 걱정이고 두려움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현 시대에 당면한 문제가 무엇인지 정말 까마득하게 멀어지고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 이 시대, 이 정권의 파렴치함에 몸둘 바를 모르고 있습니다. 모두가 걱정과 암울한 마음들, 심정적으로 위태로운 그러한 정신적 불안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도 철원에 있는 우리 주상절리길 이곳 많은 이들이 국민의 추석 연휴를 맞아서 이 길을 걸으면서 애국과 반공에 대한 생각을 다시 한번 가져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공감이 오늘 하루도 나라 사랑하고 가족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배려와 고운 마음으로 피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그러한 명절 연휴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